나는 월 200만 원 넘게 버는 보육교사였었다. 남들처럼 대학교 졸업 후에 취직하고 일한 대가로 월급을 받고 꼭 취업을 해야만 돈을 버는 것인 줄 알았었다. 나름 이 업계에서는 직장 어린이집에 취업하면 급여와 복지가 좋다고 했는데 아니 웬걸 직장 어린이집 자체가 회사 사원들의 복지를 위한 업무를 담당하다 보니 우리의 의견은 없었고 주로 회사의 결정에 따르는 경우가 많았다. 직장 어린이집에서의 대우가 이 정도라면 다른 어린이집 선생님들의 처우는 어떨까 생각하며 이직은 생각하지도 않았었다. 내가 퇴사를 했던 이유는 결혼, 임신, 출산, 일련의 과정에서 돌도 안 된 딸을 다른 사람의 손에 맡기고 내가 다른 아이들을 봐야 했던 부분에서 현타가 컸다. 또한 급여 200에서 시터 비용을 제외하고 내 손에 남기는 돈이 많지 않을 것이라는 판단으로 나는 아이를 돌보기 위해 퇴사를 결심했다. 큰 일을 해보겠다고 퇴사를 한 것은 아니었지만 나는 우연히 시작한 블로그를 통해 소소한 재미를 찾았다. 처음에는 5,000원 벌어보자고 기저귀값 벌겠다고 시작한 블로그였지만 블로그를 통해서 내가 하는 일에 초석이 되었고 현재는 다양한 방법으로 수익화를 하고 있으며 자영업하는 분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도 자연스레 알게 되었다. 역시 인생에서 쓸모없는 경험은 없는 듯하다. 어느 순간 인생의 순간에서 다 발현되니 말이다. 아이를 낳고 경력 단절이 되는 육아맘들이 많은데 아이를 키우는 것에서 큰 보람을 느끼는 사람들도 많다. 하지만 나 같은 경우에는 아이를 낳고도 내 인생을 살았으면 했다. 내 남편의 직업이 아이의 테스트 결과가 내 명함이 되지 않게 그냥 나의 인생을 사는 것. 아줌마가 되어서도 여전히 내 일을 지속할 수 있고 내 인생 그 일련의 과정에서 재미를 찾을 수 있게. 경력 단절 후 상실감과 불안감을 그대로 방치할 것이냐 뚫고 나갈 것이냐는 본인의 몫이다. 나는 위기의 순간을 기회로 삼았고 현재는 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공간에서 작업할 수 있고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도 벌 수 있다. 나아가 이로 인해서 내 인생에서 새로운 기회들이 찾아오는 것을 안다. 나는 경력 단절이 될 뻔하다가 그 위기를 기회로 바꾸었다. SNS를 한다는 것은 임대하지 않아도 되고 큰 투자를 하는 것도 아니라 정말 잃을 것이 없어서 누구에게나 기회가 열려있다. 늦지 않았다. 앞으로는 틈틈이 30대 나의 성장 과정에 대해 기록해보려고 한다. 누군가는 이 영상을 보고 이 글을 보고 시작할 수 있기를 바라본다.